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는 연예 전문 방송으로 직접 공부하고 수소문하여 작성한 소식입니다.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이 국내뿐 아니라 세계 곳곳 한류 열풍 속으로 널리 알리기 위한 취지의 채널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에게 강력한 지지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오늘도 제가 뷔의 소식을 안 전해드릴 수 없습니다. 영상이 길어도 끝까지 잘 봐주세요. 먼저 뷔가 자작곡을 공개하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큰 이슈가 되어서 다시 한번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엄청나게 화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상상보다 훨씬 더 이슈가 돼서 소식을 안 전해드릴 수 없습니다. 먼저 이 곡은 뷔와 빅히트 프로듀서인 아도라, 히스노이즈가 공동 작곡하고 또한 뷔가 프로듀싱에도 참여하여 곡에 그의 감성이 고스란히 녹아있는데요. Winter Bear는 기타와 바이올린, 첼로의 어쿠스틱 연주와 함께 뷔의 soulful한 중저음과 가볍고 부드러운 가성이 어우러진 담백한 창법이 매력적인 곡입니다. 제가 어제 설명을 드리면서 살짝 보여드렸는데 반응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뷔는 이미 내시, 풍경 자작곡 외에 방탄소년단 앨범에도 작사, 작곡가로 참여를 하면서 총 일곱 곡이 한국저작권협회에 기록된 싱어송라이터로서 음악적 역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십일 일 오후 일곱 시 기준으로 뷔가 공개한 Winter Bear 영상은 하루 만에 칠백칠십칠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와우, 칠칠칠 행운의 숫자죠. 이거보다 훨씬 더 엄청나지길 기대해봅니다. 뮤직비디오에는 세계 각지의 아름다운 장소를 배경으로 뷔의 다양한 모습이 담겨있어 또 하나의 감상거리를 제공했는데요. 뷔가 좋아하는 장소인 공원과 새, 그리고 야경 등을 등장시키면서 다양한 감성적인 경험과 은유를 활용한 영상은 뷔의 음악적 감성이 영화적 기법으로 잘 표현되었다고 평가받았습니다. 사실 뷔가 직접 했다는 거에 대해서 아, 정말 깜짝 놀랐고요. 와, 역시 대단하다. 정말 한편의 영화로 만들어도 되겠다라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뷔가 직접 감독까지 하면서요. 미국 매체 엘리트 데일리는 유니크하고 아름다운 뷔의 목소리와 자장가 같은 달콤한 가사, 예술적인 뮤직비디오, 영상을 보다 나도 모르게 가슴에 손을 올렸다. 예, 저도 그랬습니다. 음률, 가사, 비주얼 모든 면에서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답다 라고 극찬을 하면서 뷔의 신곡을 자세히 가사에 담아냈습니다. 클레버뉴스는 뷔는 재능이 넘치고 눈부시게 아름답고 놀라운 사람이며 그의 연기는 대단하다, 완벽하게 독창적이다 라는 찬사를 했으며, 코리아부는 대자연이며 뷔가 겨울이라고 하면 겨울이다 라고 위트 있는 글을 남겼습니다. 스타일캐스트 역시 뷔의 뮤직비디오는 우리를 압도했다 라고 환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이 뮤직비디오가 나오고 나서 레슨생들에게 야, 이 노래 한번 들어봐 하고 했는데 다들 좋아하더라고요. 네, 누구 노래냐고 해서 뷔가 이번에 자작곡을 냈다고 제가 또 이렇게 말을 하면서 어, 노래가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좋아가지고 친구들 다 좋아하더라고요. 이 외에도 빌보드, 엔엠이, 올케이팝, 팀보그, 숨피, 저스트자레드, 버즈, 나시온렉스 등 수많은 해외 언론들이 일제히 자작곡 소식을 다 전했습니다. 모두 뷔의 감성적인 보컬과 서정적인 가사 그리고 뛰어난 영상미의 뮤직비디오에 극찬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문득 드는 생각인데 뷔가 시를 좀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끝내주게 잘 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뷔의 자작곡 발표 후에 에스엔에스 월드 트렌드는 샵 Winter Bear, 샵 아이퍼플 유 원 사우전드, 그 다음에 샵 김태형이 일 위, 이 위, 삼 위를 차지했으며 샵 Winter Bear는 오십오 개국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을 포함해 육십이 개국 트렌드를 장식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멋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트렌드에서도 뷔를 상징하는 우리 곰돌이 등 여덟 개가 동시에 일 위에 올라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뷔는 자작곡 Winter Bear를 통해 세상을 보는 따뜻한 시선, 자신만의 색을 정말 잘 표현한다 라는 평가를 받았고 팬들과는 감성을 공유하면서 뜨거운 사랑과 지지에 보답하고 있는데요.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보답할 줄 아는 뷔의 모습에 또 한 번 심쿵하네요.
돼지 같은 놈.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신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소식입니다. 뷔가 안겨준 뜻밖의 행운을 지속적인 기부활동과 자원봉사로 사회에 돌려주는 무명 작가들의 미담이 이슈가 크게 되고 있습니다. 작년 구월 방탄소년단의 공연이 열렸던 날 달라스의 한 무명 화가였던 마크 도미너스는 뷔와의 우연한 만남을 계기로 화가로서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 정말 궁금한데요. 뷔와 어떤 만남이 있었기에 그가 지역사회에 공헌까지 할 수 있었을까요? 뷔는 공연차 달라스에 들러 그의 화랑을 찾아가 그림을 두 점 산 후에 인사말을 남겼는데요. 역시 감성적인 뷔답게 May your day day shine bright. 당신의 날이 찬란하게 빛나게. 멋있네요. 어, 명언이야. 뷔가 화랑에 다녀간 것이 알려진 후에 십 대 소녀들을 포함하여 많은 방문객들이 뷔가 구매한 작품의 복제품을 샀고 그 작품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육 분 만에 품절됐다고 합니다. 와우. 도미너스는 뷔가 화랑에 들린 이후 한순간에 유명인으로도 떠오르면서 화가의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는 작품을 판매할 때마다 수익의 일부를 유니세프에 기부를 하거나 오스틴에 있는 학교와 학생들을 지원하는 지역사회 단체에서 주최한 행사에 아미들과 함께 참여하고 싶다는 뜻을 밝히면서 기부 활동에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본인이 이렇게 많아졌기 때문에 그만큼 나는 베푼다. 와, 정말 좋은 모습인 것 같고요. 이에 텍사스 아미들의 모임인 티엑스 아미 라운드업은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면서 가족 같은 팬들의 유대감과 성과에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도미너스는 한 해외와의 인터뷰에서 이 모든 이야기를 밝히며 뷔에게 감사의 말을 남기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기 바란다면서 뷔의 선악력이 더 넓게 전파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정말 어딜 가기만 하면 그분은 정말 로또에 당첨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일 것 같고요. 또한 영국에서 무명 디자이너였던 케이트 로랜드 역시 뷔가 입국을 할 때 착용한 브로치로 인해 입소문을 타고 전세계 팬들의 주문으로 인해 예약 대기하는 기간이 한 달이 넘을 정도로 구매가 빗발치자 뷔가 브로치를 착용했던 유월 십일을 브로치데이로 정하면서 다른 독립예술가들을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뷔의 선한 영향력이 무명 작가들의 작품을 유명하게 또 만들어주면서 더 나아가 작가들의 기부로 사회에 밝은 빛을 주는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여 기대가 됩니다. 와, 정말 뷔의 영향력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뷔의 소식이 큰 이슈가 돼서 한번 정리를 해서 총 설명 드려봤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